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팔 년 만에 이혼한 삼십 대 여성입니다. 솔직히 이혼을 결심하기까지가 쉽지만은 않았어요. 왜냐하면 저와 남편 사이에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아이가 둘이나 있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몇 번이나 아이들을 생각해서 어떻게든 참고 살아볼까 했는데 제가 하나를 양보하면 상대도 하나를 양보해주는 게 이치 아닌가요? 하지만 남편도 그렇고 시댁도 그렇고 사람들이 어쩜 그렇게 탐욕스러운지 이런 사람들인지 모르고 애시당초 가족의 연을 맺었던 제 자신을 탓하는 게 맞을지도요. 남편하고는 고등학교 때부터 알고 지내다가 대학교를 입학한 이후로 교제를 시작했어요. 사실 고등학교 다닐 때도 남편은 몇 번이나 저를 좋아한다고 마음을 표현해 왔는데 당시엔 제 마음은 온통 수능에만 가 있었거든요. 그러니 남편의 고백이 귀에 들어올 리 없었고 한편으론 좀 한심하게 느껴졌던 것도 사실이에요. 그런데 대학에 입학하고 나서도 한결같이 저를 좋아한다고 하니까 저도 결국엔 조금씩 마음의 문을 열게 되었고 그렇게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저희가 사귄다고 했을 때 주변의 반응은 뭐 젊은 애들이니까 한참 타오를 때니까라며 몇 년이나 가겠나 이런 분위기였던 것 같아요. 실제로 남편은 군대에 가야 했고 전 유학을 계획 중이었으니 저 스스로도 길어야 삼, 사 년이나 사귀게 되지 않을까 생각했던 게 사실이고요. 하지만 예상과 달리 저희의 사이는 시간이 갈수록 더더욱 견고해져 갔고 그렇게 자그만치 십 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오래 사귄 커플들을 보면 헤어졌다 만났다 하는 일도 많던데 저희는 그런 것도 없었어요. 그래서 언젠가부턴 주변 사람들도 저희 둘이 결혼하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하는 눈치였고 저 또한 결혼을 하게 된다면 남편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게 되었죠. 그런데 그 무렵 일이 터졌습니다. 사실 남편은 대학을 졸업한 이후로 줄곧 아버님과 같이 사업을 하고 있었어요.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아버님이 운영하시는 사업을 나중에 남편이 물려받는 조건으로 아버님 밑에서 일을 배우고 있었죠. 남편은 그냥 다른 사람들처럼 회사에 들어가 직장 생활을 하고 싶다 했었지만 아버님이 남주기 너무 아까운 사업이라 그렇다며 하루는 남편을 어르고 달래기도 하셨다가 또 다른 하루는 윽박지르기도 하셨다가 한마디로 싫다는 남편을 어거지로 끌고 가셨던 거나 다름이 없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아버님 사업에 남편이 같이 하기 시작하고 얼마 되지 않아서부터 일이 잘 안 풀린다 어쩐다 하는 소리가 들려오더니 급기야 저희가 본격적으로 양쪽 집안에 인사드리고 결혼 허락을 받기 시작한 무렵에는 폐업 이야기가 오갈 만큼 상황이 악화되어 있더라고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저는 남편에게 아버님 회사에서 나와 지금이라도 다른 회사를 알아보라고 조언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자기까지 포기해버리면 아버님이 쓰러지실지도 모른다며 쉽게 결정을 내리지 못하더군요. 그리고 이런 모습을 저와 함께 옆에서 지켜보시던 친정부모님은 우유부단한 남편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며 저에게 이 결혼을 꼭 해야 하겠냐 하셨습니다. 헤어지란 소리는 아니지만 그래도 일단은 상황을 지켜보자면서 말이죠. 제가 참으로 어리석었던 게 친정부모님은 사실 저를 생각해서 하신 말씀이셨고 이 세상에 저희 친정부모님보다 저를 더 생각해 줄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런데 그때는 그런 건 생각도 못하고 그저 제가 남편과 얼마나 오랜 세월을 함께 했는지 뻔히 아시는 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신다는 그 사실 하나만 서운하게 느껴져서는 어찌나 친정부모님이 매정하고 독하게만 보이던지요. 뿐만 아니라 옥이라도 났던 건지 이런 시기일수록 제가 남편 곁에서 힘이 돼줘야겠다 싶대요. 그래서 제가 남편과의 결혼을 허락해달라고 단식투쟁까지 시작했답니다. 돌이켜 생각해보면 정말 한심하기 짝이 없었어요. 그래서 결국 친정에서 일억 팔천 주고 아파트 한 채를 해주셨습니다. 혼수는 전부 제가 모아뒀던 돈으로 해결했고요. 그나마 이것도 받았다고 표현해야 하나 싶은데 결혼식은 양쪽 집안에서 반반씩 부담해 주셨으니 시댁에서 아예 아무것도 안 해주신 건 아니네요. 다만 친정 부모님은 축의금은 저희 살림살이 사는데 보태라고 주셨고 시댁에선 남편 앞으로 들어온 축의금까지 싹 다 가져가셨어요. 그래도 이마저도 상황이 상황인 만큼 이해하려고 했습니다. 민망해하는 남편에게 별말하지 않았고 결혼 생활 내내 시부모님 앞에서 그때 그러셨잖아요 하고 말 한마디 해본 적 없어요. 이제 와서 말이지만 저는 저 나름대로 백 점짜리 며느리는 아니어도 어머님 아버님이 며느리 잘못 들였다고 타박하실 정도로 못난 며느리는 아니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사람 마음이라는 게 다 저와 같을 순 없다더니 그래서 그런 건지 시작은 제가 첫째를 낳으면서였어요. 저는 임신 사실을 확인했을 때부터 아들이니 딸이니 그런 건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저 말 그대로 건강한 아이만 나와줬으면 했죠. 하지만 육 개월이 넘어가면서 제가 묻지도 않았는데 의사 선생님께서 분홍색 옷을 준비하시면 되겠네요 라고 아이 성별에 대해 언지를 해주셨고 저는 이 소식을 친정과 시댁 양가 모두에 알렸습니다. 그런데 양가의 반응이 정말 판이하게 달랐어요. 친정 부모님은 얼마나 귀엽겠냐 뭐 그런 이야기를 하셨다면 시댁에서는 그래도 첫째는 아들이 나오는 게 좋다면서 저더러 노력을 해보라고 하셨는데 황당하더라고요. 아기 성별이 언제부터 엄마가 노력하면 달라지는 거였나 싶은 게. 그리고 역시나 의사 선생님 말씀대로 저는 딸아이를 낳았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시부모님은 노골적으로 싫은 티를 내기 시작하셨어요. 스물 시간의 난상 끝에 제왕절개로 아이를 낳은 제가 산후조리원에서 돌아오기가 무섭게 둘째는 언제 가질 거냐면서 사람을 힘들게 하셨거든요. 그리고는 어차피 힘줘서 낳는 거 조금만 더 노력해보지 그랬냐는 말씀을 하시질 않나. 저희 딸아이를 향해서는 요만한 거 하나 달고 나왔으면 얼마나 좋았겠냐 하시질 않나. 솔직히 막말로 못 배우신 분들이 그러셨으면 오히려 그러려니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저희 시부모님 두 분 다 배울 만큼 배우신 분들이셨거든요. 그런데 그런 분들이 남들 눈을 피해서 노골적으로 손녀는 무시하고 있지도 않은 손자를 찾아대시니 환장할 노릇이대요. 그래서 저도 나중엔 너무 짜증이 나서 삼억을 달라고 했습니다. 아들 낳아드리면 삼억 달라고요. 그랬더니 시부모님이 네 자식 네가 낳는데 우리가 왜 돈을 주냐며 그건 또 아주 질색을 하시대요. 그러다 작년에 정말 어쩌다 그런 일이 생긴 건지 저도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임신을 했어요. 사실 저나 남편이 더는 아이 계획이 없다 생각하고 수술을 받고 그런 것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둘째가 생길 거라곤 상상도 못했는데 서로가 너무 안일했던 탓이었겠죠. 아무튼 그래서 얼결에 둘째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비록 계획한 임신은 아니었지만 그렇다고 지운다던가 그런 생각은 아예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양가 부모님께 조심스레 제 임신 소식을 알리니 아니나 다를까 친정에서는 제 몸이 상할 것을 가장 먼저 걱정하셨습니다. 첫째 때도 워낙 고생 끝에 출산을 했었고 그때 이미 친정 부모님은 이러다 딸을 잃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까지 드셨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사실 친정어머니는 아닌 게 아니라 저더러 둘째를 꼭 낳아야겠냐는 말씀도 하셨네요. 당신은 손주도 좋지만 당신 배 아파 낳은 제가 제일 중요하다며. 하지만 제가 괜찮다고 했어요. 제 성격인지 아니면 모성애란 게 그런 건진 모르겠지만 임신 사실을 알게 된 이후로는 한순간도 뱃속에 아이를 포기한다는 생각은 아예 상상조차 할 수 없었거든요. 아무튼 반면에 시댁에서는 아니나 다를까 이번엔 아들이어야 한다는 말씀부터 하셨습니다. 이번에도 아들이 아니면 어쩌냐 하는 우려 섞인 말씀도 잊지 않으셨지요. 그리고는 이번에도 저더러 고기를 많이 먹으라는 등, 항상 왼쪽으로 누워 자라는 등, 지금 다시 생각해도 아주 깝깝한 소리만 골라 하셨다니까요. 그리고 저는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올해 초 건강한 남자아이를 출산했습니다. 그러자 첫째 때와는 달리 시댁에서 정말 시쳇말로 좋아 죽으시더라고요. 이제 어디 가서 기죽을 일은 없겠다면서 이제 마음이 든든하다 하시면서 말이죠. 그리고는 기껏 덧붙이시기를 아마 첫째 때는 정성이 부족해서 딸을 낳았던 게 아닌가 싶다며 이것 보라고 간절히 바라면 다 이루어지는 법이라나요. 솔직히 듣는 내내 짜증나고 황당하고 어이가 없었지만 좋은 게 좋은 거다 생각하고 네네 하고 말았네요. 그런데 아버님께서 생각지도 못한 말씀을 꺼내셨습니다. 제가 말했던 삼억을 주시겠다는 거였죠.
제가 남편과 결혼하고 몇 년 동안 아버님과 남편이 하던 사업은 가까스로 위기를 극복해냈었어요. 비록 코로나 때 다시 주춤하던 시기도 있었지만 최근에는 전성기 때만큼은 아니더라도 꽤나 잘 풀려가고 있었고요. 하지만 시부모님이 삼억을 턱하고 내주실 만큼 상황이 좋아진 줄은 꿈에도 생각을 못했기에 솔직히 당황스럽기도 했지만 한편으론 저도 사람인데 당연히 기분이 무척이나 좋았네요. 그런데 이후로 아버님이 말씀하시기를 그렇다고 삼억을 현찰로 주긴 좀 그렇다 하시더니 그러면 그렇지 아버님이 소유하고 계시던 빌라가 한 채 있었는데 그게 시가로 칠억 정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살고 있던 친정아버지가 해주신 아파트는 어느덧 값이 올라 사억 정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사는 아파트를 팔아서 당신한테 사억을 주고 그 빌라에 들어가서 살랍니다. 그러면 나중에 팔면 삼억이 남으니까 삼억을 저한테 주시는 거라면서. 게다가 더 황당한 건 어쨌든 친정부모님은 일억 팔천만 내주셨었지만 시부모님은 삼억을 해주시는 거니 그나마 해준다는 빌라의 명의도 남편 명의로 하라는 거였죠. 저는 남편에게도 시부모님에게도 납득이 되지 않는다고 그러니 그냥 그 돈은 안 받겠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남편이 난리가 났어요. 시부모님이 크게 마음 써주시는 건데 그걸 그런 식으로 거절하느냐고 제가 계산을 이상하게 한다면서 말이죠. 그리고는 덧붙이기를 공동명의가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면서 자기랑 저랑 세월이 얼만데 그까짓 명의가 뭐가 중요하냐고 앉은 자리에서 삼억을 그냥 날릴 셈이냐 뭐 그러더라고요. 하지만 제 입장에선 솔직히 아버님은 칠억이라지만 집이라는 게 원래 엉덩이 밑에 깔고 앉아 있는다고 돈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것도 누가 사줘야 돈인 거고. 그리고 칠억도 뭐 누가 정말 칠억을 줘야 주는 거지. 반면에 아파트는 그래도 빌라보단 거래도 투명하고 시세 파악하기도 유리했으니 아무튼 여러모로 따져봐도 제가 굳이 제 아파트를 팔아 그 돈을 시부모님한테 들여가면서까지 시부모님 소유의 빌라로 들어갈 필요는 없겠다 싶었죠. 그리고 말이 나왔으니 말이지만 그렇게 빌라를 저희에게 파셔도 어디 가서 저희한테 돈 받고 팔았다고 말씀하실 분들이 아니었어요. 아마 어디 가서든 말 나오면 칠억짜리 집을 저희에게 줬다 그렇게만 말씀하셨을 거예요. 안 봐도 뻔한 이야기였죠. 그래서 그냥 더는 설명할 이유도 없다 싶어 안 받을 거라고 했던 거고요. 그런데 남편은 그 돈이라고 해야 하나 집이라고 해야 하나 아무튼 도무지 포기할 수가 없는 모양이었습니다. 저를 어르고 달래도 보고 저한테 속상하다며 짜증도 내고 사실 사업이 안 될 때는 아버님이 남편 월급을 몇 번이나 나중에 주겠다며 미루신 적도 있었고, 그래서 몇 달 동안 남편이 가져다주는 생활비는 구경도 못한 채 오로지 제가 번 돈으로 살아야 하는 순간도 있었지만, 그래도 어찌저찌 잘 견뎌냈습니다. 저희 살림살이에 사사건건 간섭하려 드시는 것도 또 언제 손자를 안겨줄 거냐는 구박 섞인 불평도 가까스로 잘 참아냈고요. 그런데 이제 와서 삼억을 빌미라고 해야 하나. 아무튼 삼억을 가지고 사람 기분을 있는 대로 잡쳐놓으니 더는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 번은 제발 좀 그만하라고 소리를 질렀더니 남편이 기껏 한다는 소리가 제가 다른 여자들에 비해 얼마나 대단한 일을 한 것도 아니고 남들 다 낳는 아들 한 번 실패하고 두 번째 겨우 낳은 거 아니냐며, 그런데도 어머님 아버님은 그걸로 저를 꾸짖기는커녕 오히려 돈을 주겠다 하시는데 저더러 그 와중에도 욕심을 내냐면서 그렇게 욕심이 사나우면 애들이 뭘 보고 크겠냐대요. 그리고 저는 그런 남편의 마지막 말에 완전히 이성을 놓칠 뻔했어요. 그간 내가 한 이불 덮고 잔 남자가 이딴 사고방식이었다는 것도 소름 끼치고 첫째를 실패작처럼 표현하는 게 혐오스럽기까지 했으니까요. 그래서 이때 처음 이런 남자를 내 아이들의 아버지로 두는 게 맞는 걸까? 차라리 이혼하고 혼자 키우는 게 애들한테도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다 들대요. 그렇게 하루가 멀다 하고 남편과 혹은 시부모님과 저는 말 그대로 싸움을 이어가야만 했습니다. 남들이 보기엔 어이가 없었을 테죠. 시부모님은 돈 준다 하고 며느리는 싫다고 하니 오죽하면 제가 자꾸 아버님 빌라가 칠억이라고 하시는데 그럼 차라리 그걸 팔아서 삼억을 저를 주시면 깔끔하지 않냐 소리도 했었거든요. 그랬더니 그 빌라는 기다리면 뭐 재개발이 될 수도 있고 호재가 많다면서 그렇게는 안 된다던데 정말이지 제가 여기다 다 적을 수가 없어서 그렇지 말도 안 되는 말씀을 얼마나 많이 하셨는지 몰라요. 그리고 그런 와중에 남편은 계속해서 시부모님 편을 드느라 정신이 없었고요. 마치 애를 둘씩이나 낳은 제가 정말 자기랑 이혼을 하겠냐고 생각이라도 했던 건지. 하지만 결론부터 말하자면 네, 이혼했습니다. 막상 이혼을 마음먹으니 참으로 사람 사는 게 이렇게 허무했나 싶을 만큼 모든 일이 일사천리로 진행되대요. 재산이나 많아 제가 결혼할 때 친정아버지가 제 명의로 해주신 아파트라 그건 뭐 남편이랑 나눌 이유가 전혀 없었고요. 아이들의 양육권 또한 마찬가지였어요. 저한테 이혼의 이유가 있던 것도 아니고 경제적 능력이 없는 것도 아니었으니 아무리 남편 쪽에서 고집을 피운들 아이들 둘 다 제가 맡게 되었거든요. 그리고 그제서야 시부모님이 좀 뭐랄까 아뿔싸 싶으셨던 모양인데 버스 떠난 뒤에 손 흔든다고 문 열어주나요? 요새 그러면 벌금이에요.
이혼 후에도 제 생활은 크게 달라진 바가 없었습니다. 굳이 꼽자면 친정 부모님이 전보다 자주 왕래를 하며 아이들을 챙겨주신다는 거 정도였달까요? 그리고 남편은 저와 이혼 후 시댁으로 아예 들어가 살기로 했다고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아주 저 보란 듯이 아버님 사업을 자기가 세계 일 등으로 만들 거라며 후회하게 만들어주겠다길래 꼭 그렇게 해달라 했어요. 저한테는 좋을 게 없지만 그래도 애들 입장을 생각하면 아빠가 망하는 것보단 잘 되는 게 나은 거니까요. 주변에 보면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도 아빠 없이 애들을 자라게 하기 싫다며 바보같이 참고 사는 여자들이 있던데 절대로 그러지 말라는 말을 꼭 해주고 싶어요. 누가 당신 인생을 대신 살아주는 것도 아닌 만큼 결단을 내려야 하는 순간에는 사소한 한두 개의 사실에 얽매이지 말고 주체적으로 결정을 내리고 자기만의 길을 개척해 나가라고 말이죠. 그리고 한 가지 더 말하고 싶은 건 남편이나 시부모님이나 돈 계산 그따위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눈 가리고 아웅도 아니고 내가 무슨 세 살 먹은 어린애인 줄 아나. 도둑놈 심보가 따로 없던데 인생 그렇게 살지 말아요.